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사별입니다. 2022년 10월 30일 오전 1시 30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새벽에 일어나서 방송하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자, 지금 역대 최악의 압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자, 할로윈을 앞두고 수많은 인파가 모인 이태원에서 정말 최악의 압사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자, 지금 소방당국이 밝힌 바로는 현재까지 사망이 2명, 그리고 병원으로 실려간 심정지 환자가 21명입니다. 대부분 20대 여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소한 사상자가 100명 이상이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발표한 공식 그 사망자는 2명이지만 지금 사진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SNS에 올라오는 수많은 현장 사진들을 보면 저렇게 파란 이불이 덮인 시신으로 추정되는 모습들이 아주 여러 구가 보입니다. 지금 저 사진만 보더라도 만약에 저게 다 사망자라고 한다면 이미 사망자가 10명 이상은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이 사망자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여서 참 우려되는 이러한 상황인데, 지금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자, 오늘 발생한 사고는 이태원이라는 좁은 지역에 너무나 많은 인파가 몰려서 발생한 압사 사고입니다. 자, 이태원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지역이 도로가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자, 중앙에 가로지르는 녹사평 대로가 있고 그 중간중간에 전부 골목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모든 클럽이라든가 레스토랑, 음식점, 카페 이런 것들이 전부 그 골목 골목마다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 골목마다 오늘 인파가 꽉꽉 들어찼습니다. 전혀 꼼짝을 못할 정도로 사람들이 들어차서 그야말로 인파에 떠밀려가는 이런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자, 내일 모레 할로윈을 앞두고 거의 10만 명의 인파가 몰렸다라고 하는데, 지금 10월 29일 토요일 밤 10시 15분경에 최초로 압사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사고가 발생한 지점은 이태원 중앙에 해밀턴 호텔이 있습니다. 그 해밀턴 호텔 옆에 있는 골목에서 사람들이 위아래로 뒤엉키면서 가운데서 사람이 넘어지면서 거의 완전히 그 위로 사람이 켜켜이 쌓인 것이죠. 자, 누가 상황 설명을 SNS에 잘 풀어놨는데 한번 사진을 보시면, 자, 글 한번 보실까요? 자, 이태원 마약설도 도는데 그런 건 아니고 이태원역 1번 출구에서 저 사진 그 위에가 1번 출구입니다. 저 가로지르는 녹사평 대로가 있고 그 밑에 골목에서 지금 사고가 발생한 것이죠.
자, 이태원역 1번 출구에서 클럽들 있는 쪽으로 가는 좁은 골목이 있는데 여기가 살짝 경사가 있음. 이태원역 쪽이 저지대고 반대편이 고지대인데 위아래에서 동시에 인파가 몰리면서 대형 압사 사고가 발생한 것임. 자, 사진 하나 보시면 네, 누가 저렇게 표시를 해놨죠. 저렇게 지금 이태원에 있는 모든 골목들이 저런 식으로 경사가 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인파가 너무나 몰리니까 위에서 내려오고 밑에서 올라가고, 그런데 꽉꽉 들어차니까 그냥 떠밀려 가는 것이죠. 계속 한 방향으로 눌러대니까 가운데에서 한 사람이 넘어지면서 완전히 대형 지금 압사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부분 좀 힘이 약한 여성들이 거의 아주 많은 큰 부상과 지금 심정지 상태에 있는 21명이 거의 전원이 여성입니다. 20대 여성이어서 앞으로도 더 많은 사망자가 나올 것으로 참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현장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인데 이태원 일대가 거의 사람으로 꽉꽉 들어차다 보니까 지금 사고 신고가 접수된 이후에 엄청나게 많은 지금 소방 인력, 경찰차가 현장에 출동했지만 현장에 접근하는데 너무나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자, 문제는 제가 정말 화가 났던 부분이 지금 도로에서 사람들을 끄집어내서 CPR, 심폐소생술을 하고 있는데 그 옆에서 사람들이 계속 춤추면서 정말 떼창을 부르고, 아니 그 현장을 사진을 찍고 있고 인증샷을 찍고 있고 이런 모습에 정말 화가 나는데 한번 보시죠. 자, 영상을 하나 보시면 위에 저 빨간 불빛들은 전부 구급차입니다. 지금 도로 한가운데에서 정말 죽어가는 사람 살리기 위해서 열심히 CPR, 심폐소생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현장 바로 옆에서 사람들 지금 춤추고 떠들고 인증샷 찍고 저런 모습이 연출됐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런 인파 때문에 구급대원들이 현장에 접근을 못하고 아주 많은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저 영상만 봐도 정말 화가 나는데 여기에 음향까지 더해지면 정말 더 화가 납니다. 한번 음향과 같이 들어보실까요? 자, 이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정말 기가 막히죠? 이 영상을 올리신 분은 제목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실시간 이태원에서는 구급차 옆에 두고 Sex on the Beach 떼창 중 다 같이 단체로 저런 노래를 부르고 있더라. 저는 저게 무슨 노래 제목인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이태원에 오늘 상황이 이랬습니다. 저는 할로윈이라는 정말 미국에서도 굉장히 문제가 많은 이런 날로 참 논란이 많은데 이런 남의 나라 그닥 좋지도 않은 문화를 왜 이렇게 따라 하다가 정말 이런 사고까지 발생했는지 너무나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지금 최악의 압사 사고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사상자가 발생할지가 지금 참 걱정이 되는 상황인데, 지금 용산은 용산 대통령실 아주 비상 상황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지금 유럽에 출장 가 있다가 이 소식을 듣고 바로 지금 급거 귀국길에 올랐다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제 주변으로도 저희 집 주변에 강북 삼성병원, 그 다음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이 자리 잡고 있어서 지금 계속 새벽 1시, 2시를 지나고 있는데 계속 지금 사이렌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태원에서 발생한 최악의 압사 사고 지금 현장 사진들 아주 속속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소방당국이 또 속보를 냈는데 정말 최악입니다. 사망자가 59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사망자 59명, 150명 부상으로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숫자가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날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정말 최악의 할로윈, 최악의 압사 사고인 것 같습니다. 또 앞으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